와, 방에서 나오자마자 덥네. 아, 참 인사해야지. 안녕하십니까.
一楼到了，
오늘은 가오슝을 떠나는 날입니다.
开 门中。
근데 제가 그 타오위안으로 돌아가는 기차가 밤 9시 55분이거든요. 지금 시간 10시 46분. 11시간 정도가 남았다는 얘기네. 그래서 가오슝을 떠나기 전에 한번 더 이 도시를 좀 즐기고, 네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좀 아침? 점심? 뭐 브런치 느낌으로, 네, 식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뭘 먹으러 갈 거냐면 토스트를 먹으러 갈 겁니다. 아주 브런치에 잘 어울리는 메뉴죠. 지금 가는 곳이 24시간 영업을 하는 곳인데 그만큼 장사가 잘 되니까 24시간 영업을 하는 거겠죠? 걷다 보니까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저기 가서 줄 서서 주문해야 되는구나. 기다리다 보니까 뒤에도 줄이 엄청나게 서 있네요. 아니야, 로송 토스트. 로송 토스트.
哎，全熟半熟？
완성.
全熟。
그리고 밀크티.
Medium.
예, me one. Clear. 아, 시원하다. 아, 일단 이 밀크티는 저거 먼저 받았고 토스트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, 여기 맛집이 맞나 보네. 아, 보시는 것처럼 여기 손님들 대기가 엄청나네요. 토스트 도착. 토스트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게 뭔지 알아요? 그래서 이거 뭐 맛없는 건 아닌데 그냥 뭐 무난무난한 맛. 아우, 맛있네. 잘 먹었습니다. 자, 이제 어디로 가지?
일단 더우니까 전 지하철역으로 좀 내려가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아, 덥다. 목적지를 정했습니다. 백화점. 아, 근데 너무 덥고 땀나서 지금 당장은 야외 활동 좀 하기 힘들 것 같아요. 최대한 좀 실내에 있다가 다시 또 돌아다니겠습니다. 아, 힘들다. 아, 자랑스러운 우리 동네 예지 누나. 아, 여기 대만에도 광고하고 있네. 멋지다. 오? 이쪽으로 오니까 별로 안 덥네. 오. 그래도 저는 여기 그 한신백화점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. 한신백화점, 한신. 일본계 기업인가? 야, 저 집은 자기 집 베란다에 야자수를 키우고 있네. 아, 여기가 그 지하철에서 내릴 때 가오슝 아레나라고 하던데, 그런 농구 경기장? 이런 것도 있는 곳이구나. 오, 여기 딘타이펑이 있네. 오호. 빨리 에어컨 바람 쐬고 싶다. 아, 진짜 덥다. 땀이 여기 지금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요. 땀이 막 송글송글 맺혀 있습니다. 아, 살 것 같다. 아, 너무 행복하다. 제가 옛날부터 할 거 없으면 백화점 가서 제일 꼭대기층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막 내려오곤 했었거든요. 오늘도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시간을 좀 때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여기 도시 전망도 볼 수 있고 멋진 곳이네. 서점 한번 들어가 볼까? 이야, 진짜 대만 사람들은 일본은 좋아하긴 하나 보다. 여기 서점에서 이렇게 일본어로 된 책도 팔고, 우리나라에서는 난리 났을 것 같은데. 이렇게 세계 지도 여기까지 이해를 하겠는데 일본 지도가 따로 또 있어요. 자기 나라 지도 채워놓고. 아, 근데 서점 이름 자체가 이게 일본식이구나. 신기하네.
여기 4층으로 내려오니까 식당가들이 쫙 있는데 대부분 좀 일식이 많네요. 대만 와서 일식을 먹을 수는 없으니까 좀 더 눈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리 봐도 일식이 아닌 곳들은 혼자서 먹기에는 다들 좀 테이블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다른 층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. 와, 딘타이펑은 먹으려면은 150분을 기다려야 되네. 와, 빡시다. 저는 팀호완이라는 데를 왔습니다. 좀 딤딤섬하고 비슷한 느낌이네. 홍콩 요리인 것 같아요. 저는 이 새우 창펀하고 볶음밥 이렇게 먹겠습니다.
Can use the QR code to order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이제 자리에 앉았는데 여기도 뭐 QR코드로 주문하는 방식이네요. 이렇게. 먼저 볶음밥 나왔는데 먹어보겠게요. 적당히 매콤한 맛이구나. 만두는 왜 안 주지? 나보다 늦게 온 사람들 만두 다 받은 것 같은데. 아, 외국인이라고 무시하나? 谢谢. 새우 창펀입니다.
딤딤섬 창판도 맛있습니다. 만두피가 좀 텁텁한 느낌? 다 벗겨졌네. 아, 잘 먹었다. 세금 10% 붙어서 422달러입니다. 한 16,000원 정도? 아, 이게 뭐 사람 취향 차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지난번에 그 딘타이펑도 그렇고 이번에 팀호완도 그렇게 뭐 막 와 맛있다 뭐 이런 건 아니네요. 그냥 그 우리나라의 그 딤딤섬이 짱짱 맛입니다. 아, 전 도저히 백화점에서 더 이상 할 게 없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나오자마자 또 덥네. 아. 오늘 여기도 어린이날인가? 아, Mother's Day. 어머니의 날이구나. 와, 여기 애들 진짜 많다.
相机也要准备好喽。哎，我们。
어우, 정신없어, 정신없어.